자, 해부생리에서 이제 비뇨 생식기계 할 거예요. 해부는 이제 두 문제 나오고, 여기 기출문제 공개했고 읽어보시고, 여기 어, 세 문제 비뇨생식 다 해서 세 문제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자, 비뇨생식기계 뭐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성인을 이제 공부하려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는 알아야죠, 그죠? 자, 비뇨기계 구조, 배설 과정이죠. 신장, 요관, 방광, 요도. 신장, 콩팥, 콩 모양의 팥처럼 붉은 신장, 요관, 방광, 요도. 신장이 소변 만들죠. 얘는 어, 보내는 애 같고, 방광은 저장에 저장, 요도는 밖으로. 자, 신장, 소변 형성 만드는 애가 신장, 요관은 소바, 소변을 운반, 신우에서 방광, 신우에서 어, 방광. 자, 방광은 소변을 저장, 요도는 소변의 통로. 자, 신장. 신장 구성의 기본 단위는 네프론이다. 자, 네프론은 이게, 어, 이게 네프론이에요. 네프론. 뭐가 있는데요? 사구체, 보먼주머니, 그 다음에 근위세뇨관, 헨레고리, 원위세뇨관. 요거를 네프론이라고 한다. 자, 그러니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인데 가까이 있다고 근위, 그 다음에 헨레고리, 뭐 헨레라는 사람이 또, 어, 발견했겠죠. 그 다음에 원위 세뇨관, 사구체, 사가 실 모양이에요. 실 모양의 동그란 거 사구체, 보먼주머니, 그 다음에 원위 세뇨관, 그 다음에 헨레고리, 그 다음에 원위 세뇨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네프론으로 되어 있다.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죠. 산염기 균형도 해요. 신장에서. 질소성 노폐물 제거, 호르몬 생성, 특히 적혈구 조혈 호르몬, 그러니까 적혈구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는 호르몬을 신장, 콩팥에서 만들어요. 에리스로포이에틴. 자, 하지만 뭐 대표적인 신장의 역할은 소변 형성. 자, 요관, 신우에서 방광까지 소변을 운반. 자, 소변 저장하는 게 방광이고, 어른의 방광 용적은 오백 씨씨.
요도는 소변의 통로. 자, 남성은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여성은 삼에서 오 센티미터. 그래서 여성이 길이가 짧아서 방광염에 잘 걸린다. 자, 비뇨기의 기능, 요소, 요산, 크레아티닌 및 기타 대사산물의 배설, 소변, 자, 영양물질의 재흡수, 체액과 전해질 균형, 체내로 들어온 이물질 배설. 자, 혈압 조절 호르몬도 분비해요. 방광, 저기, 콩팥에서요. 레닌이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아까 우리가 네프론 이야기했죠. 자, 네프론은 사구체, 보먼주머니, 근위세뇨관, 헨레고리, 원위세뇨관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사구체, 보먼주머니를 신소체라고 하고 세뇨관, 근위세뇨관, 헨레고리, 원위세뇨관을 세뇨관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집합관, 그 다음에 신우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사구체, 보먼주머니, 근위세뇨관 보니까 대부분 재흡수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내보낸 걸 다시 쫙 이제 다 이제 다시 어, 갖고 오는 거죠. 재흡수. 수분도 흡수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헨레고리가 이제 농축을 시키고, 아무래도 수분을 흡수를 하니까 농축되겠죠. 어. 그 다음에 저 멀리는 원위세뇨관에서는 양이온, 나트륨, 칼슘을 또 흡수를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이거 이제 이거는 넘어가요, 넘어가. 자, 신장의 기능, 소변 형성, 전해질 조절, 그죠? 뭐 나트륨, 칼슘, 뭐 산염기 균형, 대사성 노폐물 배설, 독소 약물 배설, 혈압 조절을 한다 그랬죠? 레닌에서. 적혈구 생산 인자 생산, 적혈구 만들어라 에리스로포이에틴, 인과 칼슘 조절. 자, 노폐물 배설, 하루에 천오백에서 이천 씨씨 소변 배설. 자, 우리가 물은 얼마 먹는다 그랬어요? 이에서 이 점 오, 이 점 오. 그 중에서 오백이 소, 어, 저기 땀으로 빠지고 소변이 이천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신장의 여과 기능에 이상이 생겨 소변을 배설 못할 경우 요독증, 부종, 혈액 성분 유지, 산염기, 수분, 당분 등의 여과 및 재흡수 조절하여 혈액 성분 유지. 자, 기타 레닌, 레닌 혈압 조절한다 그랬죠?
적혈구 생성 인자 이피오. 얘가 이제 적혈구 만들어라 한다고 했어요. 자, 칼시트리올 분비해서 비타민 D를 또 활성화한대요. 아우 진짜 그 신장에서 별거 별거 다 해. 그냥 소변으로 <laughs> 소변이나 그냥 빼지. 뭐 혈압 조절 정도. 근데 이피오도 되게 뭐랄까 신장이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어, 신, 신박하다. 그 다음에 비타민 D 활성화시키는 것도 약간 신박하죠, 그죠? 음. 자, 요 생성의 변화. 이거를 제가 여기에서는 안 적어놨는데 성인 있잖아요. 꼭 알아야 돼요. 어, 났어요, 이번에. 자, 우리가 어, 이 점 오를 먹고 오백을 땀으로 내보내고 일반적으로 이 리터가 소변이 나오는데 여기서 오백이 더 나오면 일단 다뇨라고 보는 거죠. 자, 핍뇨는 하루에 오백, 시간당 삼십. 이거는 다 알아놔야 돼요. 시간당 삼십, 하루에 오백. 자, 무뇨는요, 하루에 백. 잔뇨는 소변을 본 후에 방광에 남아있는 소변의 양이 오십 씨씨 이하야 정상이다. 자, 요관은 신우에서 방광까지 소변을 운반하는 관. 방광은 소변을 저장했다가 체외로 배출하는 애가 방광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사구체, 보먼 주머니, 그 다음에 근위세뇨관, 툭 떨어지는 게 헨레고리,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원위세뇨관, 한 요까지가 이제, 어, 네프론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집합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신우, 여기 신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좀 뭐 노폐물을 걸러내지 못하면 이제 독이 생긴다, 독이 쌓인다. 여기서 이제, 어, 신장의 혈관을 주는 게, 어, 우리 신동맥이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나가는 애가 신정맥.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식기계. 자, 여기에서 고환은, 고환은, 어, 그 정자를 만들죠, 그죠? 그 다음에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죠. 부고환은, 어, 성숙을 시키죠. 그 다음에 이제 정관, 정낭, 전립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고환이에요. 부고환은 위에 있죠. 그 다음에 길이, 정관.
자, 방광, 어, 방광 위로, 자, 정낭. 여기가 전립선. 그 다음에 요게 요도. 자, 직장 뒤에 있죠. 그죠? 어. 전립선은 방광 아래, 직장 어, 앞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정액은 이제 고환에서 만들어지고 성숙은 부고환. 자, 그래서 정관을 따라서 지금 까만 게 정자예요. 자, 근데 얘가 정낭이라 그랬죠. 정낭이 보관되었다가, 자, 그 다음에 여기 전립선 액이, 그죠? 영양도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정액, 정액이 요 색깔이죠. 이렇게 나온다. 자, 고환은 음낭 속에 좌우에 하나씩 계란 모양. 자, 후상방에 부고환이 있는 거죠. 후상방 위에 있죠. 자, 음낭은 생존 가능한 정자 생산을 위해 체온보다 낮은 온도 유지. 자, 고환의 내부는 꼬불꼬불한 정세관들로 차 있는데 정자를 어, 생성한다. 자, 부고환에서 성숙이 이루어진다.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 생산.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좀 해보면 고환이 정자 형성, 남성 호르몬 분비, 테스토스테론. 자, 부고환은 얘는 정자 성숙. 자, 정관은 고환과 부고환에 연결되어 정자를 요도로 유도. 자, 정낭은 정관의 윗부분 끝에 정액을 첨가시킨다. 끝에서 여기 보면 어, 정관에 여기 좀 있죠. 여기에. 자, 전립선. 자, 특별한 분비물을 정액에 첨가시킨다고 하는데 전립선이 뭐 정자의 영양과 이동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여성의 내생식기. 사실은 이거 우리 모성에서 했어요. 그죠? 자, 모성에서 자, 질, 자궁, 난관, 난소 외에는 다 외생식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질부터가 내생식기예요. 자, 십팔 회 신장에서 나오는 호르몬과 효소. 자, 여기 레닌이 신장에서 나오죠. 그죠? 어디서 나오냐? 신장 피질에 어, <laughs> 사구체 옆 장치에 어, 하여튼 뭐 제가 하얗게 찍어놨는데 하여튼 음, 여기에서 나온대요. 혈압 조절해요. 답이 일 번이에요. 자, 트립신은 얘는 뭐예요? 트립신은 자, 펩시콜라 먹고 트림하면 에 이렇게 된다 그랬죠? 아트리 아트리 단백질 어, 소화 효소고 어디서 나온다고요? 췌장. 자, 항이뇨 호르몬. 자, 항이뇨 호르몬. 우리 부신 음, 아니, 뇌하수체 후엽에서 나오는 게 두 개죠. 항이뇨랑 옥시토신인데, 항이뇨는 표, 그러니까 표적 장기가 어디에요? 어디 가서 이 항이뇨, 소변 내보내지 마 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콩팥, 그죠? 어, 표적 장기는 콩팥이에요.
자, 그래서 어, 표적장기는 어, 신장, 콩팥이지만 나오는 데는 뇌하수체 후엽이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알도스테론이 지금 아, 이름이 막 두 개여서 막 너무 그렇죠, 그죠? 자, 우리 부신 피질에 단짠 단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당류 코르티코이드 얘는 코티졸이라고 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자, 염류 코르티코이드 얘가 어떻게 해요? 우리 소변량하고 상관이 있죠. 얘가 코, 저기 알도스테론. 어, 염류 코르티코이드가 알도스테론, 다른 말로 얘는 방광이안이 아니고 뭐예요? 얘는 나트륨, 음, 여기 나트륨을 재흡수해요. 아까 제가 단짠 단짠 그랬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전해질 균형, 나트륨 음, 재흡수. 자, 그 다음에 에리스로포이에틴. 얘는 적혈구를 만들라고 명령하는 애예요. 그죠? 어, 에리스로포이에틴. 자, 소변의 생성 및 배설 과정, 신장, 요관, 방광, 요도네요. 그죠? 신장, 요관, 방광, 요도. 자, 그 다음 정상적인 소변에서 검출되지 않아야 되는 거. 자, 우리 요소, 요산, 크레아티닌 괜찮죠? 그죠? 무기염류도 괜찮고. 자, 단백질에 단백뇨가 나오는 아주 유명한 병이 있죠? 어, 임신 중독증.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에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